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된 김에 예전부터 꼭 한번 다루고 싶었지만 편집하기가 왠지 애매하거나 기타 등등의 이유로 미뤄두고 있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싫어하는 신파의 3요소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신파가 뭘 뜻하는지부터 설명해 드리는 게 맞겠네요. 사실 여러분도 다 아시고 계신 건데 단지 용어가 낯설어서 그렇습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검색해보면 드라마 사전에서 신파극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관중의 취향에 영합하려는 의도에서 연극 본래의 예술성보다는 흥행을 위주로 한 연극을 신파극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신파는 판소리와 연극 등에서 먼저 시작됐고 이게 자연스레 영화로까지 넘어오게 된 거죠. 한편 영화사전에서는 신파 영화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관객에게 눈물을 흘리게 해 감동과 카타르시스를 주는 영화. 요즘 흔히 사용하는 말로 감성팔이라고 전달하는 걸 종종 볼 수 있는데 감성팔이라는 건 그 자체로 비하적인 뉘앙스가 짙은 반면에 신파는 엄연히 하나의 장르 내지는 그 요소로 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는 건 제 취지와 맞지 않아 이쯤에서 생략하지만 혹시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의 지식백과에서 신파로 검색하시면 많은 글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뒤에서 조금만 보충하도록 하고 예전에 한번 잠시 언급했던 적이 있지만 저라고 해서 모든 신파를 다 싫어하지는 않습니다. 신파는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저도 감정을 <laughs> 가진 사람이고 예전 같진 않지만 아직도 약간의 감성은 남아있으니 덮어놓고 질색하진 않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얘기를 했던 적도 있죠. 신파 또는 신파가 강한 드라마는 우리나라 영화가 자본력에서 결코 상대가 안 되는 할리우드에게 맞서기 위해 필요한 기술이다. 좀 전에 말씀드린 신파극의 정의에서 예술성보다는 흥행을 위주로 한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따라서 흥행이 최대의 목표인 대중영화가 신파를 추구한다고 해서 마냥 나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또 그런 영화에 반응하는 관객의 취향이 저질이라고 함부로 얘기해서도 안 됩니다. 요즘은 평론가들도 그렇게 오만한 발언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저는 잘 재단되고 다듬어진 양질의 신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싫어하거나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취향과 맞지 않다고 하는 건 그렇지 않은 신파를 가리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바로 과잉, 반복, 억지입니다. 단어 자체의 뜻은 아실 테니 몇 편의 영화를 통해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잉인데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뺨을 이렇게 때리기만 해도 울 텐데 이걸로 만족하지 않고 이렇게 때리는 겁니다. 완전히 작정하고 이 정도로 세게 때려야 울겠지? 이런 의도인 거죠. 최근에 이 과잉에 딱 맞아떨어졌던 영화가 신과 함께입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세요. 신과 함께는 원작과 달리 각색을 거치면서 한 분의 어머니가 아들 둘을 모두 잃는다는 설정으로 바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끔찍한데 설상가상 어릴 때 너무 가난한 나머지 어머니를 자신의 손으로 죽이려고까지 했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그전에는 저토록 불쌍한 어머니에게 파렴치한 놈이 못되게 구는 장면도 있었죠. 제가 가이드립에서 이 영화의 신파는 분명 먹히긴 먹히지만 지나치게 가학적이라고 말했던 게 그래서입니다. 이건 아주 개인적인 얘기인데 저도 이 영화 속 자웅과 거의 똑같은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가이드립에서 개인적인 약점까지 건드려 신파가 더더욱 먹혔다고 말했던 거지만 그런 끔찍한 생각은 단 한 번도 눈꽃만큼도 꿈에서조차 상상해 본 적이 전혀 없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도 나름의 고생을 하면서 저도 나름의 고생을 했지만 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시기를 바라거나 그런 어머니가 싫었던 적이 맹세코 결단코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영화는 작가분들이 가난과 모성애를 지나치게 강조하려다가 정도를 넘어선 탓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과 함께 신파가 분명 먹힐 거라고 했던 건 비록 과잉일지언정 최소한 기본적으로 필요한 이야기를 통해 관객의 감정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데는 상당한 공을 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가이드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웅의 캐릭터와 사연을 대폭 희생시키면서까지 거기에 집중했고 그걸 마지막에 이르러 한 방에 터뜨리면서 관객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죠. 저는 여전히 신과 함께가 신파의 과잉이며 가학적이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지만 무려 1400만이 넘는 관객을 모인 요인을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제가 싫어하는 신파의 3요소 중 두 번째인 반복은 이런 겁니다. 뺨을 한 대만 때려도 우는데 울 때까지 계속 때리는 거죠. <laughs> 첫 번째인 과잉이랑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데 반복은 주로 단시간 내에 행해지는 연출과 편집에서 갈립니다. 이것과 부합하는 예는 인천상륙작전입니다. 이 영화에 대해서는 개봉했을 때부터 워낙 말이 많았지만 여기선 그냥 신파만 거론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인천상륙작전은 한국전쟁 당시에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죽음까지 불사하셨던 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렇다 보니 이 영화는 또 그걸 강조하기 위해 결말부에서 동일한 의도가 담긴 여러 장면을 수차례 반복해 보여주면서 관객으로 하여금 눈물을 흘리라고 강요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장학수가 죽어가면서 먼저 세상을 떠난 동료들을 회상합니다. 곧이어 어머니를 떠올리면서 애절한 내레이션까지 더합니다. 그 직후에 한채선이 나타나 장학수를 품에 안고 웁니다. 이내 맥아더가 그를 보고는 경의를 표하는 의미에서 경례합니다. 왼손으로 하면 안 되죠. <laughs> 다들 아시겠지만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장병들이 입성하는 가운데 장학수의 어머니가 아들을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옆 사람과는 가슴 아픈 대사도 주고받으십니다. 그 와중에 또 장학수의 환영까지 보시는데 아직도 끝난 게 아닙니다. 거기에 장학수의 동료들이 자신을 소개하던 장면을 붙입니다. 물론 또 저마다의 애잔한 사연을 나열합니다. 마지막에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에서 전형적이라면 전형적인 장면인 단체 사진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모티브가 된 실존하셨던 분들에 대한 헌사와 더불어 한국전쟁 당시의 상황을 자막으로 보여주면서야 끝납니다.
그러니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기 전까지 6분이 넘도록 이런 장면이 계속 반복해서 이어집니다. 구슬픈 음악은 기본이죠. 네. 혹시나 해서 간곡하게 말씀드리는데 한국전쟁 때 실제로 돌아가신 셀 수 없이 많은 분들을 폄훼하거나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그건 인간 말종이나 하는 짓이죠. 네, 한국 사람으로서 당연히 감사해야 하고 그 용기와 정신은 두고두고 박수를 보내 마땅합니다. 다만 신파를 노린 영화의 작법이란 면에서 지나쳤다는 것일 뿐이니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라고 해서 무조건 칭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수차례 반복하면서 눈물샘을 자극하기보다는 더 짧은 시간 내에 효과적이고 함축적으로 보여줬더라면 어땠을까 합니다. 만약 인천상륙작전이 그런 연출이나 편집으로 마지막을 장식했더라면 다른 걸 다 떠나서 적어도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거론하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 억지는 이렇습니다. 네, 과잉과 반복은 그나마 서로 감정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뺨을 때리는 거라면 억지는 이유도 말하지 않은 채 막무가내로 냅다 후려갈기는 겁니다. 맞는 사람은 자초지종도 모른 채 엉겁결에 당하니까 황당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셋 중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억지입니다. 이건 뭐 영화의 구조와 형식이라는 게 다 필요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 관객이 신파에 약하다는 걸 알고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쑤셔 넣으려고 합니다. 네, 진짜 안이하고 무성의한 태도죠. 네, 한국 영화 중에서도 유독 이 억지 신파를 남발하는 장르가 코미디 영화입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던 시절에도 한국 코미디 영화의 고질적인 병폐라고 지적했었는데 그나마 요즘은 좀 낫지만 이상하게도 한국 코미디 영화는 웃기는 걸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웃기기만 해도 충분한데 웃기기만 하면 뭔가 싸구려처럼 보인다는 자격지심이라도 있는 건지 꼭 감동이나 교훈을 넣어서 신파로 실어 나르려고 합니다. 심지어 그런 영화 중 다수는 웃기지도 못하고 마지막에 어설프게 신파로 얼버무리려고 합니다. 코미디 영화는 아니지만 최근에 이 억지와 딱 맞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골든 슬럼버입니다. 시네 21을 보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한 줄 평을 하셨더라고요. 네. 친구는 어디 가고 음모만 설렁설렁. 영화를 보고 나서 읽었다가 저 한마디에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공감했습니다. 리틀 포레스트의 가이드립에서 잠시 언급했던 것처럼 골든 슬럼버는 각색을 거치는 과정에서 국민을 유린하는 권력이라는 최근 한국 영화의 짙은 경향을 따르느라 음모에 과도하게 집중하는 바람에 정작 중요한 친구들이나 추억의 무게감은 거의 증발했습니다. 왜 제목이 골든 슬럼버인지조차도 이해하기 어려운 지경에 빠집니다. 그러다 보니 결말부에 다다라서 황급하게 선영과 동규가 전화로 노골적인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뜬금포를 터뜨립니다. 마무리는 해야 하는데 시간은 없으니 기승전결이고 감정선이고 뭐고 다 무시하면서라도 신파를 넣으려고 한 겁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이 영화처럼 이야기는 제대로 풀지도 않고 몇 마디 대사로 수습하려고 하는 걸 정말 싫어한다고 몇 번 말했었죠. 네, 거기에 신파까지 얹었으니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저는 한국의 골든 슬럼버를 보고 나서 일본의 골든 슬럼버가 왜 다른 걸 다 포기하면서까지 드라마에 집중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현명한 선택과 판단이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과잉, 반복, 억지로 신파를 주입해 관객의 감정을 어떻게 해서든 뒤흔들려고 하는 한국 영화와는 정반대로 감정의 굴곡이 극히 적은 영화가 있습니다. 리틀 포레스트의 가이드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일본 영화 중에서도 특히 드라마 장르가 그렇죠. 물론 제가 일본의 모든 영화를 다 본 건 아니라 절대적인 진리는 결코 아니지만 보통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일본 영화 중 상당수가 그런데다가 특히나 근래에는 힐링을 표방하는 일본 영화가 많이 개봉하면서 잔잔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영화가 주를 이룹니다. 근데 참 웃긴 게 <laughs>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감정의 자극이 덜한 일본 영화를 좋아하면서도 가끔 뭔가 답답하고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laughs> 이상하다. 분명히 이쯤에서 한번 터트려줘야 하는데 <laughs> 그래야 눈물이 나오는데 종종 나올 똥 말똥한 상태에서 더 나아가질 않고 끝나버리는 거죠. 이런 영화는 정작 재밌게 봤으면서도 괜히 뭔가 2% 부족하다고 느끼면서 극장을 나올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 지점을 넘어버리는 영화라면 국내 관객의 취향과 가까워서 흥행에 성공할 가능성이 조금은 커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러브레터입니다. 러브레터의 경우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문화를 정식으로 개봉하면서 기타노 다케시의 하나비에 이어 두 번째로 개봉했던 일본 영화라는 의도 있지만 순전히 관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영화 자체가 참 예쁘고 아름다운 데다가 결정적으로 감정을 충실하게 쌓아가다가 마지막에 한 방을 터뜨려줍니다. 어떤 장면을 말하는 건지는 다 아시죠? 네. 그래서인지 일본 영화 중에서 러브레터가 세웠던 흥행 기록은 아주 오랫동안 깨지지 않았습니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과 너의 이름은 같은 애니메이션을 제외하면 아마 실사 영화로는 아직까지 1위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툭하면 재개봉을 하는 것만 봐도 러브레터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재개봉을 가장 많이 한 영화가 러브레터일걸요? 그렇다고 방금 말씀드린 그 한 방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정 수준 이상의 영향을 줬을 거라는 게 지극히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사실 신파라는 개념은 일본에서 건너왔습니다. 일제강점기를 전후하여 우리나라에도 유입이 되면서 지금까지 각종 영화와 드라마의 필수적인 요소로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인지 러브레터처럼 눈물샘 터지는 영화를 가끔 볼 수 있는 게 아닐까 합니다. 여담이지만 드라마로는 1리터의 눈물을 예로 드는 게 딱이겠네요. 사와지리 에리카가 국내에서 인기를 얻게 됐던 결정적인 계기였죠. 아시다시피 <laughs> 별명이 배친이었던 것도 1리터의 눈물 덕분이었고 <laughs> 이 드라마는 제목 그대로 보는 동안 1리터의 눈물을 흘리게 만듭니다. 저는 예전에 유럽 여행을 하는 동안 기차에서 혼자 마지막 회를 보다가 대성통곡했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었으면 진짜 엉엉 소리 내면서 울었을 건데 요즘 하는 말로 입틀막하고 <laughs> 울면서 봤습니다. 네, 뭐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네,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신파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치부하는 것도 그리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영화든 드라마든 간에 대중예술이자 문화니 관객과 시청자의 취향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겠죠. 어쨌든 이윤을 남겨야 하니까요. 네, 특히 요즘은 한류라고 해서 드라마도 해외에서 엄청 인기 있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전 그걸 이해 못했는데 한편으로는 신파처럼 감정의 변동이 큰 걸 좋아하는 걸 수도 있겠구나 했더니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네, 얼마 전에 서울메이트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거기 나오는 스웨덴의 삼남매가 한국 드라마의 광팬입니다. 왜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냐고 물어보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은 스웨덴의 드라마가 다 별로라고 하면서 한국 드라마가 좋은 이유 중 하나로 감정이 풍부하고 인간적이라고 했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네. 이런 걸 보면 문화도 상대적인 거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과잉, 반복, 억지처럼 도가 지나치거나 막무가내식 신파는 지양하고 양질의 신파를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것도 저 한 사람의 개인적인 취향에 따른 바람일 뿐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제작사는 저 한 사람을 위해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니 이해합니다. 반대로 저는 또 저대로 이건 제 취향이 아니라서 별로였다고 말할 수는 있다는 것도 부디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에 따른 거지 절대적이고 객관적인 평가는 아니니 여러분 모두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저 따위가 별로라거나 싫다고 해서 또는 재미있거나 좋다고 해서 특정 영화가 진짜 그런 영화라는 근거와 확증이 될 수도 없고 되어서도 안 되니까 간혹 가이드 리뷰를 보시면서 지나치게 흥분하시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